안녕하세요. 사연 읽어주는 채널 홍두깨입니다. 자, 그럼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9살 회사 다니는 여자입니다. 남친은 저와 5살 차이 나고요. 회사 다닙니다. 사귄 지는 1년 반 정도 됐습니다. 저는 원래 결혼하려고 마음을 딱 먹고 결혼 승낙 받으러 가는 거 아니면 남친 부모님을 딱히 만나야 할 필요성을 못 느꼈습니다. 그런데 사귀는 걸 남친 부모님도 아시고 남친 나이도 나이인지라 그쪽에서 저를 한 번쯤 보고 싶어 하시다 보니 제 마음처럼 할 수가 없더라고요. 저는 돌려가며 아직 만나기는 이른 것 같다는 식으로 거부 의사를 내비쳤지만 남친은 중간에 끼어서 자기도 미안하고 답답하다면서 한 번만 가주길 바랬어요. 남친의 마음이 이해가 안 되는 것도 아니고 해서 가겠다고 했습니다. 결혼 승낙 받으러 가는 것도 아니고 교제 사실을 알리고 얼굴만 비추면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선물을 크고 비싼 거 안 사고 아버님이 양주를 좋아하신다고 해서 중저가 양주에 꽃다발을 사가지고 갔습니다. 참고로 저는 어머니가 안 계십니다. 사고로 돌아가셨고 저랑 아버지와 남동생과 셋이서 삽니다. 물론 이 사실은 남친은 알고 남친 부모님은 모르셨어요. 집에 가니 저녁상이 거하게 잘 차려져 있었어요. 감사했습니다. 아버님께 양주 드리고 어머님께 꽃다발을 드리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저녁 식사를 하였습니다. 식사하면서 여러 가지를 물으시더라고요. 가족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부모님은 뭐 하시냐고 물으시자 저는 아버지는 장사하시고 어머니는 돌아가셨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남친 어머니는 놀란 표정을 지으시며 남친한테 넌 이런 걸 왜 미리 말을 안 했니? 라고 하시더라고요. 무슨 뜻으로 그런 말을 하신 건지 묻고 싶었지만 자리가 자리인지라 참았어요. 남친 어머니는 어머니가 왜 돌아가셨냐고 병역인지 사고인지 물으셨죠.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다고 하니 갑자기 얼굴 표정이 좋아지시더니 갑자기 웃으면서 그러시냐고 하시더라고요. 병역이었으면 어땠을까요? 아마 그랬다면 남친 어머니가 웃지 않았겠죠. 기분이 굉장히 불쾌했습니다. 그러다 국이 너무 맛있어서 제가 조금 더 먹어도 되겠냐고 여쭙자 잘 먹어서 좋다고 하다가 엄마 없이 자라서 이런 집밥이 그리웠겠다. 앞으로 종종 와서 먹고 가라고 말씀하시는데 울컥하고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그래도 참고 제가 저희 아버지도 요리를 잘하셔서 딱히 집밥에 대한 그리움은 다행히 없다고 했습니다. 여기까지도 참을만 했습니다. 그렇게 식사가 끝나고 과일을 먹으려고 앉았는데 저는 손님으로 왔고 그래서 과일 깎을 생각을 안 하고 앉아만 있었어요. 그런데 어머님이 나오시면서 어이구, 엄마 없이도 똑부러지게 잘 자란 줄 알았더니 아직 배울 게 많구나. 이런 자리에서는 식사 맛있게 했습니다 인사하면서 과일을 직접 깎는 거야. 엄마가 너 생각해서 말해주는 거야. 너가 밖에서 그런 예의 없는 행동을 하면 혼자 힘들게 키워준 아버지 욕 먹이게 하는 거야, 알겠지? 라고 하시는 거예요. 정말 참다 참다 더 이상은 못 참겠어서 저도 큰 소리치고 싶었어요. 그렇지만 마음에 안 들면 남자친구와는 헤어지면 되는 거고, 여기에서 제가 못 참고 큰 소리를 치면 돌아가신 어머니까지 욕먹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일이 생겨 먼저 가보겠다며 가방을 챙겨 일어났어요. 그러자 어머님이 아버님한테 거봐, 편부모 밑에서 자라면 뭐 하나가 부족해도 부족한 거야. 어른이 한마디 한 거 가지고 저러는 거 봐. 라고 하시며 혀를 차시더군요. 작게 이야기하는 것 같았지만 저 들으라는 듯이 분명히 들리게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여기서 얼른 벗어나야 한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서 도망치듯 밖으로 나왔습니다. 눈물은 계속 났고 남친은 따라 나와 자기가 잘못했다며 빌고 정신 없었습니다. 엄마가 어릴 때 돌아가신 것도 아니고 24살쯤에 돌아가셔서 사랑을 아예 못 받고 자란 것도 아니에요. 사랑받을 거 다 받아가며 자랐고 성인이 되고 돌아가신 거라 편부모 밑에서 자라서 어쨌네 이런 말을 들을 이유가 없습니다. 아직도 편부모에 대한 인식이 이렇게 나쁠 줄은 몰랐어요. 옆에서 남친이 안 말려준 건 아니었어요. 계속 아니야 해서 아니야, 안 그래 해서 엄마가 몰라서 그래. 뭐 이런 식으로 분위기 흐리지 않는 선에서 잘 맞받아쳐 주었어요. 그래서 남친한테는 딱히 서운한 게 없었는데도 정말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남친한테 헤어지자고 했고 미안한데 이렇게라도 풀어야겠다며 뺨을 한 대 때리고 집으로 와버렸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내내 눈물이 멈추질 않더군요. 남친하고는 성격도 잘 맞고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아마 결혼까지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해봤거든요. 그런데 모든 게 다 깨져버려서 마음이 너무 허전하네요. 그렇지만 다시 잘해볼 마음은 눈꽃만큼도 없어요. 결혼 승낙 받으러 간 것도 아니고 그냥 인사차 간 건데 도대체 왜 그러신 건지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 저 헤어진 거 잘한 거죠? 그렇죠?